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CW디테일링 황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제 랩핑이 있어가지고 랩핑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차량은 뒤에 보이시죠? 좀 앞모습이 보면 무슨 차인지 좀 모르실 것 같은데 아반떼입니다. 아반떼 AD, 아반떼 AD인데 차주분이 튜닝을 이제 많이 해 놓으셔가지고 좀 형상이 진짜 어렵습니다, 랩핑하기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반떼 AD 차량인데 범퍼가 이게 싸제 이제 파츠를 이제 교체를 해가지고 랩핑을 해달라 하셔가지고 지금 이런데, 와, 범퍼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런데 굴곡이 엄청 심하고 저기 안쪽 이런데 하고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고 잘 안 보여. 엄청 굴곡이 심해요. 진짜 무슨 슈퍼카 뭐 람보르기니 저리 가랍니다 진짜. 와, 이런데도 제 손가락 보이죠? 한마디 넘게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거든요. 하여튼 간에 와, 장난 아니에요. 그냥 어제 저녁에 잠깐 그 브라바도 필름 아시죠? 브라바도 필름 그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이 차를 한번 보고 갔는데, 아, 이거 어떻게 랩핑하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분도 이제 필드에서 현역으로 이제 오랫동안 뛰셨던 분인데 그분도 보고 놀랄 정도로 범퍼가 이제 생긴 게 경이롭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다 통이라 가지고 진짜 아주 힘든 미션. 본넷은 뭐 이 돌빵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수정을 해 놓은 상태고, 뭐 이 옆불땡이는 뭐 진짜 뭐 눈 감고도 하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앞범퍼랑 또 뒷범퍼도 그래요. 뒷범퍼도 <laughs> 뒷범퍼도 이 디퓨저도 있고 진짜 좁히대요. 이거 도끼처럼 이게 <laughs> 생겨가지고 깊기도 깊고 이런데도 홈, 와, 여기도 홈도 엄청 깊고, 아, 진짜 힘들게 생겼습니다.
어쨌든 이 차를 지금 랩핑을 작업을 해야 돼 가지고 지금 뭐 대루등 테일램프하고 뭐 주유구 캐치 뭐 뜯을 수 있는 건 좀 뜯어놨고 이제 바로 랩핑을 진행하려고 전처리까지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휀다도 부식이 좀 있어 가지고 여기도 이제 빠다 발라 가지고 이렇게 면을 잡아 놨습니다. 이제 랩핑을 하시기 전에는 도장면 자체가 조금 안 좋다 그러면은 필름을 이렇게 붙였을 때 그 안 좋은 도장면이 밖으로 다 올라와요. 어차피 스티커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면을 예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면 처리를 해서 작업을 해야 예쁜 면이 붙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차주분하고 충분히 상의 후에 어차피 도장을 나중에 하시던 뭐 지금 하시던 이제 랩핑을 할 때 예쁜 결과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면 처리를 해달라 하시면 이렇게 면 처리까지도 다 진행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 범퍼 자체도 이제 새거 그대로 지금 오셔가지고 저희가 작업을 하는 거라 가지고 이 면이 엄청 꺼끌꺼끌 했어요. 진짜 사포 마냥. 그래서 요것도 면 처리 지금 싹 다 갈아 가지고 이제 랩핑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랩핑하는 거 좀 보여드리면서 한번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그거를 말씀 안 드렸네. 색깔. 요 차는 그 무광으로 할 겁니다. 블랙 무광. 필름은 제가 늘상 브라바도라는 브랜드의 필름을 항상 즐겨 쓰죠. 그리고 제가 거기 총판이기도 하고, 그래서 원래 브라바도를 추천을 많이 하고 쓰는데, 요번에는 이제 손님이 인터넷에서 이제 보시고 꼭 이 필름으로 시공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처음 쓰는 필름이고, 인터넷에서 사진을 보셨는데 너무 색깔이 마음에 든다고 꼭 해달라 하셔가지고 요걸로 작업할 예정입니다. 사실상 무광은 다 거기서 거기긴 한데 또 손님이 원하시니까 해드려야죠. 원하시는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시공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제 필름을 만져봤을 때는 두께도 뭐 두껍지도 않고 시공성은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랩핑을 이제 혼자 못한다, 혼자 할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랩핑 충분히 혼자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혼자 합니다. 항상 혼자 하고 뭐 어렵지 않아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거 보시고 오늘은 좀 살짝 요렇게 가르쳐 드리면서, 가르쳐 드린다기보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요렇게 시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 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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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치. 필름이 엄청 얇다. 무슨, 야, 이거 종이 같은 느낌이네. 랩핑지가 아니고 종이 같다, 종이. 에어프리도 있고. 에어프리가 뭐냐, 이렇게 밀었을 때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는 미세 구멍이에요. 그게 이제 요즘에 페트 필름들이 없는 필름들이 많거든요. 그게 없으면 작업하기가 좀 많이 힘듭니다. 이렇게 밀었을 때 공기가 안 빠지기 때문에. 근데 이 필름은 페트 필름이라고 하는데도 에어프리가 잘 생성이 돼 있어 가지고 시공하기가 나름 편하네요. 대표적으로 이제 3M 에이버리 계열의 필름들이 에어프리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엄청 시공성이 좋습니다. 근데 얘도 뭐 그 3M 에이버리처럼 정도는 아니지만 필름이 일단 얇아 가지고 시공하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또 랩핑은 광택처럼 막 시끄러운 그런 작업이 아니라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도 조금 하면서 할 수 있고, 요즘에 또 랩핑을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뭐 떠오르는 직종인가? <laughs> 여튼 그래서 오늘은 전과 좀 다르게 설명을 조금 하면서 이야기도 조금 하고 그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필름마다 특성이 좀 다 달라 가지고 시공하는 게 조금씩 다 다릅니다. 이 필름은 또 제가 처음 써보는 필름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하는 중입니다. 조금 재질이 썩 탄성이 있는 재질이 아니고 진짜 종이 같네요, 종이. 이런 필름들이 이제 특징이 돌 같은 걸 맞으면 좀 잘 찢어질 것 같습니다. 엄청 얇네요. 그렇다고 이게 또 필름이 열을 주면은 수축감이 또 엄청 좋고 또 그런 것도 아니고, 마감은 요렇게 해줍니다. 안쪽으로 최대한 도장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선사하기 위해서 웬만하면 저는 이렇게 작업할 때 좀 뜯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해요. 퀄리티가 좀 잘 나오기 때문에 안 뜯고도 마감이 충분히 가능하긴 하지만 뜯고 하는 거랑 안 뜯고 하는 거랑의 진짜 이 세밀한 차이는 있거든요, 솔직하게. 범퍼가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도 마감도 가능해요. 라이트도 있고. 근데 조금 더 깊이 넣느냐 안 넣느냐 그 차이가 무조건 납니다. 나고, 마감에 있어서 지금 라이트가 만약에 이렇게 달려 있었다면 여기서 깊이 밀어 놓고 또 헤라 갖고 밀어 놓고 몇 번 밀어 놓고 막 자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시간도 상대적으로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뜯는 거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차들 오면 그냥 다 뜯습니다. 페라리고 뭐고 또 차 뜯는 거를 제가 좋아라 하고 잘 합니다. 그래서 별로 차 뜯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잘 뜯습니다. 또 저는 제 차도 자가정비를 제가 다 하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랩핑하면 막 좀 지나면 뜨지 않냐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 뜨는 이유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 필름은 힘을 받으면 다시 자기가 이제 힘을 받아서 늘어났던 방향으로 수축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근데 무자비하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많이 당겨버리면, 열을 주면 이렇게 딸려가서 이렇게 떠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렇게 당기면 안 되고 그 방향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안으로 말립니다, 필름이. 요런 식으로. 왜냐면 이렇게 수축을 못하니까 얘가 이렇게 말려요. 그런 성질을 좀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해서 뜨는 경우가 다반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뜨는 경우는 이렇게 겨울에 시공을 하면 필름이 이제 많이 차갑죠. 차가우면 점착을 잃습니다. 점착을 잃기 때문에 조금 꽉 수축을 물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따가 여름 되면 또 오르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열 처리를 조금 특히 겨울에는 더욱더 잘 해줘야 된다. 그걸 못하면 또 뜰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습니다. 펜더 이제 다 돼갑니다. 이게 영상 이런 걸로 보면 이제 사람들이 막 엄청 빨리 막 숑숑숑숑 하니까 랩핑이 막 얼마 안 걸리는 줄 아시는데 랩핑이 오래 걸립니다. 사람들이 이 필름을 이렇게 붙이는 거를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필름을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지금 이렇게 마감하고 이런 거 있죠. 커팅하고 마감하고 요런 게 더 어렵습니다. 더 어렵고 시간도 굉장히 많이 잡아먹고, 붙이는 거는 10분도 안 걸려요. 진짜. 마감이 제일 어렵습니다. 제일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리고 마감을 깔끔하게 해야 시공이 다 끝났을 때 퍼펙트한 느낌이 들겠죠. 마감이 오래 걸리지 랩핑 붙이는 거는 진짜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칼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지금 보시다시피 요 홈 있죠, 홈. 요 틈 홈, 홈에다가 이렇게 칼을 놓고 거의 다 대부분 커팅을 해요. 그래서 크게 솔직히 칼빵 날 일이 없습니다. 뭐 여기에다가 이렇게 칼질할 일이 없거든요. 이런 데서 자를 때도 보통 여기서 이렇게 커팅을 하기 때문에 도장에는 진짜 칼 댈 일이 잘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정신 나간 놈 아닌 이상 여기다가 이렇게 칼질하지 않아요. 아주 퍼펙트한 마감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한 판 한 판 마감하는 부위마다 이렇게 열 처리를 다 해주면서 해야 나중에 뜰 일도 없고 결과물도 예쁘게 나옵니다. 일단 랩핑은 밖에서 봤을 때 깔끔하게 싸는 것도 중요하고, 일단 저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시공을 했을 때 이제 나중에 AS가 있냐 없냐 그거를 조금 많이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AS가 들어오면 이 시공했던 업체 측에서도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AS를 안 뜨는 게 최우선이 돼야 되지 않냐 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판 한 판 할 때 열 처리를 조금 꼼꼼하게 해가지고 필름이 나중에 떠오르는 것을 방지를 하는 게, 와, 아 뜨거라. 마감을 기통차게 했습니다. 또 이 원색이 검은색이라 가지고 더욱 표시가 안 나네요. 휀다 한 판 끝났습니다. 아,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마감 저 이제 다 됐습니다. 깨끗하게 다 됐습니다. 색깔이 일반적인 사틴 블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코 마감 보세요. 여기 안 잘랐습니다. 안 자르고 이렇게 다 말아가지고 이렇게 다 그냥 도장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했고, 이쪽 끝단도 깨끗하게 이렇게 했고, 이쪽 코 마감도 안 자르고 이렇게. 아이씨, 본넷 닫아야 되겠다. 여기도 안 자르고 이렇게 순정처럼 이렇게 딱 다 했습니다. 깨끗하게. 근데 랩핑은 혼자 이렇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말을 하면서 하려니까 영상 분량이 너무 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후에 영상은 super fast로 지나가겠습니다.
Love me, love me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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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me not, lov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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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not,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ove me.
Tell me how much you love me. Tell me you'll never doubt me. Tell me how much I change your life. Say you can't live without me. Tell me I make you lazy. Tell me I drive you crazy. Tell me there's no one in this world you need more than me, baby.
Love me, love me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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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yself.
Love me like I love myself. Tell me you wanna touch me. Tell me I can't control you. Tell me that there's nobody else that knows you like I know you. Tell me how much you need me. Tell me how much you like me. Say I'm the apple of your eye. Tell me you'll never bite me.
Love me, love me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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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e like I love my.
Love me like I love myself.
Love me like I lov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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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like I love me.
Your eyes are now glued into a view of your new master. Whenever I give the signal, you will come to me as if your life depended on it. Because I am your life. You'd be nothing without me. <laughs> Pick me up and never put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Always there when no one's around. Pick me up and never put me down. Pick me up and never put me down. Pick me up and pick me up and always there when no one's around. Pick me up and never put me down. Pick me up and never put me down. Pick me up and never put me down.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Love me like I love me.
이제 아반떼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지금 안에서 원래 촬영을 해야 되는데 안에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 가지고 또 혹시나 물이 튀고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밖에서 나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와, 아반떼 이거 진짜 힘들었습니다. 와, 이 뒷범퍼랑 앞범퍼가 와, 이거 너무 힘들었어요. 이때까지 살면서 랩핑했던 것 중에 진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마무리는 이렇게 잘 했고, 전체 무광 블랙으로 작업했습니다. 여기 몰딩, 그 다음에 캐치, 뭐 그냥 크롬 부위에 있는 것들은 싹 다 그냥 다 없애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전체 다 작업을 했고, 또 사이드미러는 카본이라서 좀 놔둬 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렇게 했고, 여기 아이라인도 하나 무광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와, 특히 앞범바 보이십니까? 앞범바가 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이거 와, 두 번 다시는 안 하고 싶은 그런 <laughs> 범퍼입니다. 와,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다 해놓고 나니까 좀 예뻐 보이네요. 좀 까만색에. 근데 저는 무광보다는 사실상 광이 있는 유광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조금 포스가 있어 보이네요. 어쨌든 오늘은 랩핑 이렇게 마감해 가지고 마무리 영상을 이렇게 찍어 봅니다. 이 영상이 아마 설 지나고 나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 지금은 현 시점에서 설 전이니까 명절 잘 보내십시오. 자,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